성도 여러분, 밤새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오늘도 새날이 밝았습니다. 함께 찬양드리며 하나님 예배자로 나아가겠습니다. 오백삼십육 장, 오백삼십육 장, 예전 찬송 삼백이십육 장, 죄짐에 눌린 사람은 주 앞으로 나오라 찬송입니다. 오백삼십육 장, 예전 찬송 삼백이십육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죄짐에 눌린 사람은 다 주께 나오라. 주 말씀 의지할 때에 곧 평안 얻으리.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참 구원 주신 주께서 보혈을 흘렸네. 눈같이 희게 할 피에 온몸을 잠그네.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길 되신 우리 구세주 늘 인도하시네. 너 지체 말고 믿으면 참 복을 받겠네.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온 성도 하나 되어서 영광길 걸으면 한없는 은혜 받아서 영원히 누리리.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아멘. 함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삼 일 목요일 새벽 하나님 주시는 말씀 사사기 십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사사기 십 장 일 절에서 구 절 봉독에 올리겠습니다. 아비멜렉의 뒤를 이어서 잇사갈 사람 도도의 손자 부아의 아들 돌라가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니라. 그가 에브라임 산지 사밀에 거주하면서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이십삼 년 만에 죽음에 사밀에 장사되었더라. 그 후에 길르앗 사람 야일이 일어나서 이십이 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니라. 그들에게 아들 삼십 명이 있어 어린 나귀 삼십을 탔고 성읍 삼십을 가졌는데 그 성읍들은 길르앗 땅에 있고 오늘까지 하봇 야일이라 부르더라. 야일이 죽음에 가몬에 장사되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과 아스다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을 섬기고 여호와를 버리고 그를 섬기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암몬 자손의 손에 그들을 파심해 그 해에 그들이 요단강 저쪽 길르앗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땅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자손을 쳤으며 열여덟 해 동안 억압하였더라. 암몬 자손이 또 요단을 건너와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 족속과 싸움으로 이스라엘의 곤고가 심하였더라. 아멘. 이 사사기에 되풀이되어 나오는 몇 가지 핵심되는 문장들이 있는데요. 오늘 본문에 또 나오죠. 여호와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또다시 하나님 앞에 악을 행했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좀 잘 살게 하시면 그 은혜가 은혜 되도록 하나님께서 복에 복을 더하실 텐데 그걸 제대로 못하더란 거예요.
특히 아비멜렉은 같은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일어나서 자기 형제들 쳐 죽이고 삼 년이나 독재자가 돼서 온 나라를 전쟁의 소용돌이로 몰아넣고 어려움을 줬습니다. 그 뒤에 좀 평화가 왔으면 하나님 앞에 좀 깨닫고 잘 살아야 되는데, 이게 참 인간이 약하면서 어리석고 악하다 보니까 또 죄에 죄를 더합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인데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 앞에 복받는 성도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은혜가 은혜가 돼야 돼요. 은혜가 저주가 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참 우리가 조심해야 될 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 평화를 주셔서 나라가 평화로우면 하나님 앞에 예배 잘 드리고 하나님 바로 섬기고 겸손하고 진실되게 살면 좋은데 인간이 참 그렇지가 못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해서 또 하나님 악을 행하면 하나님께서 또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사사를 세우시는데, 자, 사사 내용이 굉장히 많고 긴 사람들은 대사사라 그러고요. 예, 내용이 작은 사람은 소사사라 그럽니다. 근데 소사사에 대한 기록이 정확하게 남아있지 않아서 우리가 어떤 행적이 있는지 잘 모르지만, 어, 그 내용이 작기 때문에 소사사라 그러지 사사로서의 뭐 권위가 떨어지거나 약한 사람은 아닙니다. 오늘 본문은 어, 두 명의 사사 내용을 어, 먼저 다루고 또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범죄에서 하나님 앞에 압제당하는 그런 고통의 내용이 이어집니다. 그 이후에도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구원의 손길을 뻗치는데, 어, 그 십, 우리 십 장은 구원의 손길을 뻗치려고 준비하는 과정에서 끝나고, 음, 십일 장, 십이 장에 가면 또 사사로 유명한 입다라는 사람이, 입다도 참 생각할 것이 많은 사람인데 그 입다의 구원 사건이 이어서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볼 텐데 또 살기 힘들어서 하나님 정말 잘못했습니다 뭐 이렇게 부르짖어 고통스럽게 힘들어하니까 하나님 그들 외면하지 않으시더란 거예요. 자, 사사 돌라의 행적을 보겠습니다. 돌라는 잇사갈 지파 출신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도도의 손자고 부아의 아들이고 에브라임 산지 사밀에 거주하면서 이십삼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다는 거예요. 이십삼 년 동안 돌라로 인해서 이스라엘 평화가 왔다는 뜻이죠. 근데 돌라가 아비멜렉 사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혼란 상황을 구해주고 또 적의 손으로부터 보호해줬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족속인지 그 적이 어느 나라인지는 밝히고 있지 않습니다. 아마 보편적인 주변의 나라들이었을 텐데 이 적이 빠진 거 보면 고통이 그렇게 심하진 않았지 않았을까. 미디안 족속이 사사기 전체에서 가장 심한 악행을 가했다 그랬는데 돌라 시기에는 뭐 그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느 족속인지 어, 기록이 되어 있지 않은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돌라가 어떤 족속으로부터 나라를 구했는지는 없습니다만 거기에 죽어서 이십삼 년 동안 사역한 후에 죽어서 사밀이라는 곳에 매장되었다. 불행하게도 사밀이 또 어느 곳인지 정확히는 알려지지 않습니다. 예, 구약 성경의 지명들이 한 거의 절반 가까이는 현대 장소가 어딘지 정확히 모르는 곳이 아쉽게도 많습니다. 그래서 사밀이 지금 사마리아 그 정도 어디인 것으로 그렇게 추정할 뿐입니다. 북쪽 갈릴리, 남쪽 유다 지역 그 가운데 사마리아가 있지 않습니까? 그쯤 어디라고 생각합니다. 또 사사 한 명인 사사 야일이 등장하는데 이 사사 야일은 므낫세 지파였습니다. 므낫세 지파. 돌라는 잇사갈 지파고 길랏 사람의 후손, 길랏의 후손이라는 거죠. 길랏. 길랏은 유명하게 등장하지 않습니까? 옷니엘 이후에 이제 일곱 번째 사사인데요. 야일이 소사사로는 세 번째 인물이 되겠습니다. 근데 야일에게는 중요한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소사사인데도 아들이 삼십 명, 나귀가 서른 마리, 성읍이 삼십 개나 있었다는 거죠. 아들 삼십 명이면 부인이 한 명이었는지 여러 명인지는 나와 있지 않아서 정확히 모르겠습니다만 자식이 굉장히 많은 거죠. 아들 삼십 명이면 딸은 또 없었겠습니까? 딸도 꽤 많지 않았겠습니까? 그 나귀가 서른 마리, 성읍이 삼십 개, 쉽게 말해서 상당히 부자였다는 거야. 상당히 부자였어. 지금도 이 정도 되면 뭐 갑부 소리 안 듣겠습니까? 그리고 꽤 권세를 많이 가졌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 한 집안이 이렇게 거대한 가문이 되고 부를 누릴 수 있었다는 건 상대적으로 그때 당시가 사회가 그래도 안정되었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았겠습니까? 그걸 지금 암시하는 주는 거죠. 자, 나귀는 중요한 교통수단이기도 하고 짐을 나를 때도 많이 썼고요. 또 농사 짓는 데도 굉장히 중요하게 썼습니다. 그래서 나귀를 많이 가진다는 건 그게 곧 부유함을 의미합니다. 뭐 지금으로 치면 어, 부유한 아주 고급 승용차, 어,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고급 승용 세단차를 많이 가졌다, 뭐 그런 뜻을 이해하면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야일도 어, 어떤 사역을 했는지는 자세히 나와 있지 않은데, 중요한 건 그 삼십 성읍을 하봇 야일이라 불렀다는 거. 하봇 야일. 여기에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하봇 야일은 야일의 마을 이런 뜻이거든요. 야일의 마을. 그 야일의 마을이라고 야일의 이름을 붙인 거 보면 여러분 웬만해서 사람 이름 붙여서 성읍을 잘 못 짓지 않습니까?
그 성경에 대단한 위인들이 많은데, 영웅들이 많은데 그 영웅을 따라서 뭐 도시 이름, 마을 이름 지은 사람이 잘 없단 말이에요. 근데 야일은 야일의 마을 이렇게 이름을 붙인 거 보면 꽤 큰 영향력을 끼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후손들이 붙여줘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 지금 한국에 가면 뭐 심지어 어린 애도 그 노래 좀 잘 부른다고 그래서 동네 자기 마을에 어, 유익하다고 해서 그 젊은 아이들, 어린 애 아이돌 가수 이름 붙여서 길을 만들었더라고요. 누구누구 길 이래가지고 그거 보겠다고 또 전국에 사람들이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야일의 마을이라고 이름이 붙은 거 보면 야일은 선한 영향력을 많이 끼쳤고 꽤 유명했던 사람이다. 그걸 우리가 추정할 수 있죠. 야일이 죽어서 장사된 가몬은 길랏 지방의 성읍인데 역시 자세한 위치는 확인되지 않습니다. 그 문제는 이스라엘이 또 왜 다시 환난을 당했는가? 왜 환난 당했는가? 뭐 하나님을 버리고 또 반역했기 때문이죠. 근데 가장 중요한 반역은 우상숭배입니다. 우상숭배. 소사사 돌라 야일, 돌라는 이십삼 년, 야일이 이십이 년, 합해서 오십오 년인데요. 오십오 년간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고 평화를 누렸는데 또 이 사람들 죽고 난 뒤에 다른 이방신들 섬기고 여호와를 배신함으로 우상숭배함으로 환난을 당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또 범죄하고 타락한 이스라엘을 징계하시기 위해서 서쪽에는 블레셋 사람, 동쪽에는 암몬 족속, 뭐 남북, 동서남북 다 쳐들어오는 거죠 지금. 십팔 년 동안 학대를 받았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학대가 굉장히 심했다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또 부패한 인간성의 어리석음과 죄악성을 다시 봅니다. 다윗이 자기가 죄짓고 나서 지은 시편 오십일 편에서 말한 것처럼 무엇, 어머니가 나를 죄 중에서 잉태하셨다 그렇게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는 죄 중에 태어난다는 거예요. 태어날 때도 죄인으로 태어나서 하나님께서 통제하는 이 양심의 고삐가 조금만 늦춰져도 악을 행하는데 막 치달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또 그렇게 우상 숭배하고, 그 우상을 숭배했다는 건 단지 우상 숭배 차원이 아니라 성적으로 타락하고 사회적 윤리적으로 엄청나게 도덕성도 무너지고 치, 뭐 치안도 안 되는 뭐 그런 사회가 됐다는 뜻이에요. 오늘 본문에 특히 보면 눈길을 끄는 게 중요한 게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섬겼던 이 가나안 일곱 족속 있지 않습니까? 그 가나안 일곱 족속을 따라가는 그 일곱 우상들, 주된 일곱 우상들 다 설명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알뜰히 생겼나 보세요. 일곱 우상들. 뭐 그걸 하나하나 우리가 뭐 다 지금 상세히 살펴볼 필요는 없습니다만 간단하게만 좀 정리하고 가면 바알이 나오죠. 바알. 이 바알이라는 뜻은 주인이라는 뜻인데 가나안 많은 우상들 중에 가장 높은 신입니다. 최고의 신입니다.
그다음 아스타롯은 가나안 지방의 풍요 여신인데 이 원래는 아스토렛이란 여신의 복수입니다. 복수. 아스타롯. 그 여신이 여러 개였다는 거죠. 이게 바알과 아스타롯은 항상 같이 가는데 부부신입니다. 부부신. 그들이 성관계 가질 때 기분이 좋아서 하늘에서 비를 내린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하늘의 신에 흥분시켜서 비 내리게 하려고 인간들이 온갖 음란한 짓을 많이 하는 아주 타락한 종교입니다. 아람의 신들은 어 지금 이스라엘 북쪽 시리아 그 영토 전역에 걸쳐 있었던, 또 그 위쪽에 북쪽 지금 뭐 이란, 이라크가 다 포함되겠습니다만 그 아람 민족이 섬기던 우상신들을 가리킵니다. 그 멀, 멀리 있는 족속의 신들까지 섬겼다니까 참 열심히 섬겼죠. 그 다음에 지중해 동부연안 시돈, 이 바닷가입니다. 이것도 지금 이스라엘에서 먼 곳인데 시돈. 그 시돈 사람들이 섬기는 여신, 거기도 아스타롯도 있고 또 풍요의 신으로 불리는 에시몬이라는 신이 있습니다. 에시몬. 이 다 음란한 종교들인데 그 바닷가 신들도 섬겼습니다. 또 모압 족속들은 그 모압 족속들이 그렇게 자기를 괴롭히는데 모압의 그 민족신이 있습니다. 한국의 단군 신화를 섬기듯이 모압은 자기들이 그모스를 섬기는데 그모스. 이것도 아주 타락하고 음란한 종교입니다. 그걸 또 섬겼습니다. 모압 바로 옆에 나라 암몬 족속, 이 암몬도 이스라엘을 그렇게 괴롭혔는데 암몬 사람들의 풍요, 여기도 풍요의 남신 여신도 있고 특히 자식을 불태워 바치는 밀곰, 몰록이라는 굉장히 악한 종교죠. 자식을 불태워 죽인단 말이에요. 신에게 정성을 들여서 복받기 위해서 자기 복받겠다고 자식을 불태운 종교, 이것도 섬겼어요. 마지막으로 팔레스타인의 해안 지방에 거주하는 블레셋 사람. 이 블레셋 사람들은 다섯 개의 도시가 모여서 이루어진 도시국가 공동체입니다. 그러니까 그 다섯 개 도시마다 우상들이 있었어요. 가사, 아스돗, 아스글론, 에그론 등등의 신전을 세워놓은 내용들이 나오죠. 그걸 또 열심히 섬겼습니다. 자기들하고 무슨 상관이 있다고 이 먼 곳에 있는 구석구석에 있는 우상들 다 찾아 섬겼어요. 그 결과 이스라엘의 곤고가 심했다고 됐습니다. 곤고가 심했다. 이 곤고란 말이 히브리 야찰인데 야찰, 괴롭다, 곤란하다, 고생한다는 뜻입니다. 암몬 족속의 십팔 년간 통치가 아주 곤고했다는 거예요. 고생스럽고 곤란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스라엘은 암몬을 물리칠 만한 힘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또 고통스럽겠습니까? 결국 이스라엘의 음란함과 신앙적 배신이 이런 끔찍한 고통을 가져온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들에게는 자신의 구원을 위해서 오직 하나님께 부르짖고 간구하는 그런 일밖에 더 남지 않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구원했는가 이어서 나옵니다만, 내일 또 이어서 계속 보겠습니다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이 범죄한 걸 또 고백하면서 하나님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또 그랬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속이 상하셨던지, 내가 너희들을 과거에 수도 없이 이방 민족의 압제로부터 구원해 줬는데 그때마다 또 범죄했지 않느냐. 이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지 않을 거야. 그렇게 단호히 거절하세요. 하나님 굉장히 속상하셨다는 뜻이죠. 자식이 계속 속을 썩이고 같은 죄를 반복해서 지으면 어느 부모가 힘들지 않겠습니까? 이제 너 안 도와준다 이렇게 된 거예요. 아버지 하나님이 그러셨어요. 그러나 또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니까 내가 너희들을 더 이상 안 도와주겠다. 너희들을 구원하지 않겠다. 그러시면서도 결국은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근심하고 걱정하고 그들을 구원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죄 지으면 우리 죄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걱정하고 근심하신다는 거 꼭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 우리 때문에 좀 웃으시는 그런 우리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어쨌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끈질기게 기도해서 하나님의 또 감동을 주셔서 이렇게 구원해 주셨다. 끈질긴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가, 이걸 또 우리가 마지막으로 또 보게 되겠습니다. 자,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인간은 그때나 지금이나 참 어리석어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주셔도 그 복을 복인 줄 모르고 고집부리고 자기 주장만 내세우고 내가 뭐 잘못했는데 이러면 끝이 없는 거예요. 고통이 끝이 없어요. 힘들어 어려울 때 겸손히 나를 낮추고 나의 잘못을 하나님 앞에 고백함으로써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아름답게 세워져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 가정에, 가문에, 또 우리 자녀들에게 주신 복이 복이 되도록, 은혜가 은혜가 되도록 하나님과 아름다운 관계를 잘 맺어가서 하나님께 근심이 아니라 기쁨을 드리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인간은 어리석고 악하여서 하나님 실망시키고 근심케 해도 하나님은 끝내 우리를 버리지 못하시고 우리를 걱정하셔서 또 도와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아버지이심을 진심으로 찬양하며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저희들이 하나님을 근심케 하는 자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자들로 살기 소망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어리석은 저희들의 모습을 고백하오니 하나님께서 은혜와 긍휼하심으로 우리와 함께 주셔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의 형편에 은혜가 은혜가 되도록, 복이 복이 되도록, 그래서 하나님께서 복에 복을 더하시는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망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역사하심이 진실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삶을 살기를 소망하고 결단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신앙의 고백 위에, 또 우리 사랑하는 모든 자녀들 삶 위에, 특별히 지금 고난당한 자들과 또 하나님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한 어려움 가운데 있는 모든 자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